이번엔 나도 글을 좀 써봐야지 다짐했지만 생각했던 것처럼 써지지 않아서 포기하진 않으셨나요? 또는 머릿속에 구상하고 있던 콘텐츠 아이디어는 많은데 이것들을 어떻게 글로 풀어써야 되는지 도통 모르겠어서 고민되진 않으셨어요? 무엇을 쓰는 게 좋을지, 어떤 방법을 써야 사람들에게 읽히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어떻게 글의 소재를 찾고 그 찾고 싶은 소재를 능숙하게 풀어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사실 글쓰기는 누구나 시작할 수 있지만 막상 잘 쓰는 것은 어려워요. 쓰시면서 어려워서 포기하는 게 어쩌면 당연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책을 여러 권 낸 기성 작가들조차도 글을 쓰는 과정이 사실 그리 수월하지만은 않은데요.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헤밍웨이. 그는 소설 제목 하나를 정하기 위해서 많게는 백여 개의 제목을 쓰기도 했고요. 움베르토 에코는 마음에 드는 어조를 찾아내고자 한 페이지의 글을 수십 번 다시 읽고 쓰는 과정을 반복했다고 해요. 그만큼 글을 쓴다는 건 그냥 쓰면 되지 뭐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생각만큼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글쓰기 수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만나는데요. 글을 쓰면서 공통적으로 느끼는 어려움은 크게는 세 가지 갈래로 나뉘더라고요. 첫 번째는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고민이고요. 두 번째 고민은 내가 생각한 것을 문장으로 잘 풀어 쓰는 게 어려워요 라는 고민이에요. 세 번째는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막막해요 라는 이야기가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이 모든 문제를 단시간 안에 금방 해결하는 마법 같은 방법은 사실 없겠죠. 그러면 기성 작가들도 그렇게 고통을 느끼면서 어렵게 어렵게 글을 쓰진 않을 거예요. 그러나 이번 영상에서는요, 현실적으로 이런 어려움에 대처하고 실제로 내 글쓰기의 실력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먼저 첫 번째 문제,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뭔가 근사한 것, 대단한 것을 쓰려고 하면 오히려 뭘 써야 될지 모르겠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요, 내가 드라마나 영화 속 주인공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제삼자의 시선으로 내 하루를 자세히 관찰해 보는 거죠. 마치 유튜브의 브이로그처럼 그 하루를 쫙 영상으로 찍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오늘 거닐었던 산책길, 자주 가던 카페에서 들었던 음악, 친구와 전화 나누면서 이야기 나눴던 것, 또는 우연히 길에서 마주친 되게 귀여운 고양이도 모든 게 다 글감이 될 수 있어요. 또는 내 사진첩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내가 찍은 사진이나 남겨둔 메모는 모두 나의 관심사와 연관되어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하늘을 찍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니면 예쁜 카페 공간을 가면 그 공간을 사진으로 남겨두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남겨둔 사진들을 보다 보면 그때의 경험이나 내가 그곳에서 뭘 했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가 되살아나요. 그럼 그 기억들을 토대로 글을 써나가게 되는 거죠. 글쓰기의 첫 시작은 결국 내가 제일 잘 아는 것, 그리고 관심 있는 주제에서 시작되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도 첫 출간됐던 나는 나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어 라는 책에서는 회사 생활을 하면서 느낀 고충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하나씩 브런치에 연재했던 것들이 모여서 출간됐거든요. 지금 나의 생활 반경, 관심사 또는 자주 보는 책, 자주 보는 티비 프로그램, 영화 이런 것들 안에서 쓸만한 주제들을 찾아보세요. 왜냐하면 내가 제일 잘 알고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사람들은 굉장히 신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영화 광인 친구가 있어요. 그럼 그 친구에게 요즘 영화 어떤 게 재밌어? 라고 물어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그 화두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는 게 너무 많겠죠. 그러니까 너무나 신나게 그 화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잘 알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글감에 대해서 우선 주제를 잡고 썼을 때 해야 할 이야기, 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넘쳐날 거예요. 그럼 글쓰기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떠올린 그리고 찾은 글감에 대해서는 따로 정리를 해두는 아이디어 노트를 만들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 노트에 기록을 하는 게 좀 번잡하고 힘들다라고 하신다면은 요즘 메모 앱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자주 사용하시는 메모 앱을 통해서 차곡차곡 따로 정리를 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내가 생각한 건 이건데 그걸 막상 글로 쓰려고 하면 제대로 표현이 안 돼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한 해결 방법이에요. 이럴 때는요, 내가 쓰는 이 글의 주제를 한 줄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돼요. 예를 들어 김밥이라는 글을 주제로 쓴다고 할 때 글을 쓰는 목적이 조금씩 다 다를 수가 있을 거예요. 가령 내가 과거에 김밥과 관련된 추억을 떠올리는 글을 쓸 수도 있고요. 김밥을 잘 싸는 방법을, 그 레시피를 쉽게 설명한 글을 쓸 수도 있을 거예요. 또는 김밥이 음식 중에서 갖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영양학적으로 얼마나 좋은지 나열한 설명문을 쓸 수도 있겠죠. 같은 글감으로도 어떻게 어떤 주제를 갖고 원고를 쓰냐에 따라서 저마다 갖고 있는 메시지가 다 달라져요. 김밥을 잘 싸는 법은 어떻게 각 재료를 조리해서 예쁘게 김밥을 만들 수 있는가를 이야기하는 게 핵심일 거고, 김밥과 관련한 추억이라면 그 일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었어야겠죠.
또는 김밥이 건강에 좋다라는 내용의 글을 쓰는 목적이라면 김밥에 들어가는 재료들, 예를 들면 당근의 효능이나 계란이나 시금치가 어떤 요소가 우리 몸에 큰 도움이 되는지 객관적인 정보를 나열해서 전개를 해나가야 될 거예요. 내가 쓰려는 주제를 정했다면 그 글의 핵심 주제를 명료한 한 줄의 문장으로 정리하고요. 그 정리한 한 줄의 문장 외에도 글의 제목도 같이 정하세요. 하물며 우리가 편의점에서 물을 사더라도 각 물마다 브랜드가 있고 이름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원고에 대해서도 주제가 있고 그 주제에 맞는 제목을 정하는 것은 글쓰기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제일지라도 처음부터 제목이나 주제를 정해두고 써보세요. 제목이 없는 글은 미완의 느낌이 강한데 스스로 그렇게 원고의 첫인상인 글의 제목을 정하고 글의 마지막 문장을 잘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글쓰기를 잘 할 수 있는 실력을 기르는 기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취업을 위해서 회사 지원을 할 때도 자기소개서라고 쓰고 제출을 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소제목을 정하거나 했을 때 인사 담당자들 눈에 띌 수 있듯이 어떤 원고를 쓰든 그 글의 제목을 짓는 건 또 주제를 명확하게 적고 그 다음에 기재를 해 나가는 건 선물의 매듭을 예쁘게 묶는 일과 같아요. 제목을 정했다면 그 아래에 또 글을 쭉 써나가 보세요. 이렇게 주제와 메시지를 명료하게 정해두지 않고 바로 글을 쓰면 후반부에 갑자기 화제가 다른 곳으로 향하거나 본래 쓰려고 했던 메시지에서 벗어난 말을 하게 될 확률을 줄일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지 혼자 쓰다 보면 되게 막막하실 거예요. 계속 써나가면서도 이게 맞나 싶으실 거고요. 누군가의 의견을 들은 것도 아니고 잘하는 게 맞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지속하는 건 어찌 보면 잘못된 길로 향하는 걸 수도 있고 첫 단추를 잘못 꿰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만큼 방향성을 잘 잡고 올바른 방법으로 글쓰기를 시작하고 습관으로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제일 좋은 건 내 글을 객관적으로 봐줄 수 있는 독자를 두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무라카미 하루키의 경우는 원고를 완성하면 그걸 편집자에게 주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누구에게 줬는지 아시나요? 바로 아내에게 보여주고 의견을 물어봤다고 해요. 그만큼 아내의 의견을 신뢰하고 그녀가 내주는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서 원고를 보완을 한 뒤에 편집자에게 원고를 보낼 만큼 곁에서 때때로 든든하게 또 어떨 때는 신랄할 정도로 객관적인 의견을 주었던 독자가 바로 하루키의 아내였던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 글을 봐줄 사람이 주변에 없었기 때문에 브런치에서 원고 연재를 시작했어요. 연재라고 하면 좀 거창하긴 한데요. 아무튼 브런치라는 플랫폼에 제가 일주일에 세네 번 이상 꾸준히 글을 올렸던 거죠. 이렇게 계속 글을 쓰다 보니까 점차 제 글을 읽고 반응해주는 독자들이 생겼어요. 사실 처음에 쓸 때는 구독자도 영 명이고 조회수도 한두 번 정도 나오는 것에서 그쳤는데 계속 그것이 한 달, 두 달, 세 달, 육 개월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까 꾸준히 쌓인 그 원고들을 보는 독자들이 확실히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의 댓글 반응을 통해서 또 조회수를 통해서 저의 글에 대해서 혼자 쓸 때보다는 훨씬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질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플랫폼에 연재하면서 나만의 독자를 확보하는 것의 장점은요, 내 글을 객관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는 점이고, 두 번째 장점은 출판 관계자의 눈에 띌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당시에 브런치에 연재하면서 올린 글을 본 출판사 관계자로부터 출간 제안을 받아서 책을 냈던 게 작가가 됐던 첫 시작이었는데요. 이후로도 계속 글을 쓰면서 지금은 다섯 권의 책을 내며 작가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 장점은요, 꾸준한 글쓰기 습관 형성인데요. 이렇게 내 글을 봐주는 사람이나 어떤 고정적으로 연재하는 플랫폼을 갖고 있으면 아, 내가 글을 써야 돼 라는 의무감과 책임의식이 부여돼요. 혼자 쓸 때는 일기장에 끄적이는 글을 누구도 보지 않기 때문에 오늘 하루 정도 안 써도 돼 라고 자연히 생각하면서 좀 늘어지게 되기가 쉽잖아요. 근데 플랫폼이나 어떤 에스엔에스 같은 데 올리는 글, 또 어떤 독자가 있는 글을 쓰게 되면 훨씬 더 책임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는 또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내 글은 아직 부족하고 미흡해서, 아니면 또는 너무 사적인 주제에 대해서 글을 쓰다 보니까 이거를 뭔가 남들에게 공개하긴 좀 꺼려져, 부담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내가 글을 쓰는 방법이나 어떤 습관, 내가 지금 어떻게 글을 잘 전개해 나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더 명료하고 분명한 피드백을 얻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퍼스널 글쓰기 수업을 준비했어요. 혼자 글쓰기를 진행하기 어렵거나 계속해서 글쓰기 계획을 세우지만 실천을 하다가 도중에 포기하시는 분들, 또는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지 방향성에 대해서 명료하고 분명한 전문가의 피드백을 얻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클래스를 한번 알아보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고정 댓글에 이 클래스에 관련해서 링크를 따로 달아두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클릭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클래스에서는요, 뭘 써야 될지 고민하며 흰 문서 화면만 보는 시간이 없도록 이틀에 한 번씩 글감을 제공해드려요. 또 꾸준히 글을 쓰는 습관도 형성할 수 있으며 쓰는 데서 그치지 않고 원고에 대한 면밀한 피드백으로 표현력과 글쓰기의 기초를 같이 배워갈 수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글을 쓰는 초심자들이 겪는 글쓰기에 관한 고민과 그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막막한 시작 앞에서 망설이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방향을 안내해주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글쓰기에 관심이 있지만 고민하고 계신 다른 분들에게도 유용한 정보가 더 많이 퍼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